칠월 십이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계속 언급을 드렸죠? 개미 무덤 구간이다. 그 시간은 그리 길지 않을 수 있다. 삼 사 합병에 대한 신호탄, 그 시그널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피비엠에 대한 등재, 그 부분 분명히 불확실성이 있었다. 그건 의도적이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김형기 부회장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조금 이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그와 더불어서 실적이 이어진다면 과연 주가 흐름은 어떨까요? 그래서 얘네가 그렇게 개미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지켜보시자고요. 추후의 흐름이 어떻게 나올지 제 개인적으로 언급을 드렸죠. 분명히 하반기 기대할 만하다. 자, 먼저 오늘 조금 희한한 국내 증시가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국내 증시는 정말 실적 이외에는 장기적으로 그다지 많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실적 이외에는 볼 게 없어요. 크게 보면. 왜냐하면 자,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 오늘 보이시죠? 뭐 그동안 많이 달렸으니까 얘 오 퍼센트 빠지는 게 뭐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자, 보자고요. 셀트리온이 뭐 사 퍼센트 그동안 뭐 상승한 겁니까? 주가가 지금 십오만 이천 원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보시면 오늘 하루의 흐름을 보자고요. 자, 그쵸? 요렇게 흐름 가다가 그 이슈가 터지면서 삼 사합병 이슈와 함께 피비엠 이슈가 부각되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분봉입니다. 일 분봉. 자, 에코프로 비엠을 보시죠. 자, 그 이슈가 터지면서 수급이 바뀌는 게 보이시죠? 그쵸? 그러면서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가냐? 제약바이오가 오늘 상승이 나왔습니다. 셀트리온을 기준점으로 해서. 제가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자, 수급도 좀 볼게요. 수급을 좀 볼게요. 수급. 수급에서 또 명확히 드러납니다. 자, 볼게요. 에코프로 비엠의 수급입니다. 외국인과 외국인이 무려 삼십팔만 주. 삼십팔만 주 하루 만에. 하루 만에 지금 한 달 동안에 삼십팔만 주 파는 적이 있었나요? 없죠. 삼십팔만 주를 매집한 적도 없습니다. 대량 매도가 터졌어요. 그 짧은 시간 안에. 기간도 십일만 주. 그리고 허구한 날 개인만 담아내고 있네요. 사십육만 주. 이게 바로 국내 시장의 흐름입니다. 제가 왜 계속 똑같은 말, 똑같은 말씀을 드렸는지 감이 오시죠? 자, 회사 믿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 충분히 기대할 만합니다. 단독 셀트리온 그룹 합병 절차 본격 돌입하였다. 연내 마무리될 듯. 핵심은 뭐냐면요, 주관사를 선정했다는 겁니다. 미래에셋으로 합병 주관사로 미래에셋을 선정하였다. 할 거야. 이제 빨리 나가. 니들 그만 장난치고 꺼지라고. 자, 오늘은요, 댓글을 좀 열어놓을게요. 알바야, 와서 좀 작업 좀 해. 오늘은 괜찮으니까 와서 알바 좀 작업 좀 해. 오늘 안 지울게. 차단도 안 할 테니까 오늘은 열어준다.
셀트리온 그룹이 합병 절차에 본격 돌입한다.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서 시행한 자사주 매입을 최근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마친 만큼 업계에서는 이르면 연내 합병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셀트리온 그룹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삼 사 합병을 위해서 미래에셋 증권을 신청한 것으로 전해졌다. 삼 사 합병을 적극적으로 피력하였다. 끊임없이 언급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언급드렸습니다. 하반기에 삼 사 합병, 대형 엠앤에이, 그리고 유플라이마 피비엠 등재, 요거 공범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조금 이따 볼 수 있도록 하고요. 램시마에스 신약 허가도 있고요. 차세대 바이오시밀러도 계속 허가 신청과 함께 터질 겁니다. 그럼 이젠 호재가 나올 때마다 반영되는 시기가 올 거예요. 왜? 지금 움직였잖아요. 외국인 자금이 에코프로에 있는 자금이 보이시잖아요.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자금이 움직였잖아요. 지금 에코프로비엠 삼십팔만 주 빠져서 움직였잖아. 그쵸? 빠진 다음 현금화 시킨 다음에 왜 셀트리온은 오늘 상승했을까? 셀트리온의 창구는 개인 외국인 기관, 그건 참고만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도저히 내가 봤을 때는 이제는 더 이상 그게 진짜 외국인인지 진짜 개인인지 진짜 기관인지 그거는 뭐 방송이니까 어쨌든 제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요, 셀트리온 주가가 완전 최저 바닥 수준이죠. 개미 무덤을 만들고요, 힘을 다 빼고요, 일 년 동안 하락, 일 년 반 동안 지지부진한 박스권, 그리고 학이 떠게, 학이 떨어지게 만들어서 개인들이 포기하게 만들었죠. 마지막에 개미 무덤도 만들었습니다. 모든 미디어가 총동원됐고요. 수급도 총동원되었습니다. 뭐 댓글에다가 뭐 신용 비율이 늘어났다. 셀트리온의 신용은 그 개인들이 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개인 물량도 있는데 그들의 물량의 확률이 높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것 또한 참고만 할 뿐이다. 어쨌든 중요한 건 개미 무덤을 만들고 이렇게까지 이상적으로 이상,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이상하게 의도적으로 밀었다는 거는 분명히 뭐가 있었다는 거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그 신호탄이 나오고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차분하게 하반기 지켜보자고요. 연준의 금리 인상 중단 시그널과 함께 금융시장이 튀어나갈 확률이 높다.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못 갔던 제약바이오로 자금이 올 수 있는 분위기가 마련이 되었다. 제 관심 종목 섹터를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제 관심 종목 섹터입니다. 자, 셀트리온 삼형제가 나란히 사 퍼센트, 오 점 육구, 십삼 점 구팔. 자, 그러면서 제약바이오 섹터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죠. 뭐 메디포스트도 구 점 오사, 자, 바디텍메드도 사 점 구오. 그리고 빨간불이 상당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섹터에 그동안 못 갔죠? 메디톡스도 사 점 구칠.
바이오톡스텍도 사 점 칠일, 삼바는 피비엠 등재 소식이 있었는데 영 점 구칠이에요. 그것 또한 조금 이따 확인해 보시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제 제약바이오로 긍정적으로 자금이 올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었다. 이제는 말입니다. 그동안 워낙에 많이 쉬었어요. 자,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점 구일 하락, 삼성 에스디아이 영 점 사사 강보합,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 오늘 오 점 사이, 오 점 칠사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일 점 오사, 뭐 엘엔에프 일 점 육구, 코스모 신소재, 대주전자재료 대부분 파란불이었다. 이천원 세트는. 그 말은 즉 이제 드디어 제약바이오로 자금이 올 수 있는 그 신호탄을 셀트리온이 만들어야 되겠죠. 삼사합병과 피비엠 등재와 함께 실적 기반 상승이 터지면 우리는 힘을 줘야 될 시기를 만나야 됩니다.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해보고 전혀 그거 의미 없겠죠? 연속적으로 추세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 시기를 만나는 게 포인트예요. 제 시황관, 제 똑같은 말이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어저께 주식을 산선, 사신 분 계셨던가요? 제가 박수 쳐드린다고 했죠? 자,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박수 쳐드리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워낙에 쌉니다. 지금은, 지금도. 김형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회장, 유플라이마 미국 문제없다. 연내 사십 퍼센트 시장 공략하겠다. 자, 회사의 대표이사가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만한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급하게 피비엠을 하는 것보다 돈이 되는 애랑 마진이 남는 애랑 피비엠을 하겠다. 그래서 수익성을 키우겠다. 현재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직판으로 뚫어간다는 부분이죠. 램시마 에스씨까지. 어쨌든 중요한 건 피비엠, 돈이 남는 피비엠과 영업을 통해서 마진을 높이겠다. 그 이야기죠. 자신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고 계세요. 얘기가 거의 다 돼갔다. 물밑에서 그림은 다 그려졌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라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말 나오기 전에 그렇게 어제 모든 미디어에서 총동원돼서 아, 노란불이 들어왔습니다. 빨간불 직전입니다. 미국 시장 피비엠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감이 오시죠? 그런 찌라시의 필터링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다. 총동원됐다. 수급 창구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고 느낀 거였어요. 이거 얼마 안 갈 것 같다. 의도적이다. 어제 털리신 분은 안 됩니다. 그거는 진짜 다음에 반성하세요. 미국 피비엠 등재 안 한 건 전략적인 판단이다. 수익성 담보할 수 있는 피비엠들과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 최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유플라이마 미국 공급에 차질이 빚어내 지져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에, 우려에 김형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부회장은 적극적으로 반박했다. 유플라이마의 본격적인 미국 시장 공략을 앞두고 머니투데이와 진행한 인터뷰에서 현재 미국 휴미라 시장에 사십 퍼센트까지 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규모까지 등재하겠다는 목표로 긍정적으로 협상이 진행되고 있다. 자, 이제 인터뷰를 한 겁니다. 직접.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김 부회장은 최근 유플라이마의 미국 시장 공략과 관련한 우려에 대해서 미국 피비엠 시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데서 불거진 오해이다. 여기서 풀어주고 있어요. 김 부회장은 특히 유플라이마가 미국 주요 피비엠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목록에 등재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미국 시장에서 유플라이마의 수익성을 담보하기 위한 전략적인 판단에 따라 다수 피비엠과 긍정적인 합의를 이어가고 있다고 전했다. 쉽게 말해 일부 피비엠 등재에 실패한 게 아니라 수익성, 돈이 되는, 너무 마진을 그 총알을 많이 써가지고 돈 안 되는 약을 파는 게 아니고 많이 남겨서 영업이익을 남기겠다. 돈 되는 약을 팔아야죠. 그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수익성을 담보할 수 있는 피비엠과 협상에 집중하고 있다는 뜻이다. 미국 휴미라 시장은 공보험이 사십오 퍼센트, 사보험이 오십오, 사십오 대 오십오예요. 사보험 시장은 피비엠에서 의약품 간 경쟁을 촉발해 리베이트 부담이 심화되는 경향이 나타난다. 반면 공보험의 경우 피비엠에서 등재를 관리하긴 하지만 정부의 관리 감독이 수반되기 때문에 의약품 등재 과정에서 리베이트뿐 아니라 제품 자체의 경쟁력, 공급 안정성 등의 요소를 복합적으로 고려한다. 제약사 입장에서는 공보험 시장이 리베이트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수익성을 확보하기 용이하다. 감이 오시죠? 그래서 공보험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요거 정확한 틀은 칠월 말 이전에 나오겠죠. 그쵸? 김 부회장은 유플라이마의 경우 우선 수익성의 강점이 있는 공보험 위주로 처방집에 등재하기 위해 협의를 이어가고 있다. 헬스케어가 목표로 하는 수익성에 부합하는 공보험 시장을 타깃으로 현재 다수의 피비엠과 협상하고 있는 만큼 일정 부분 성과가 구체화될 것으로 기대한다. 오는 십일월이면 유플라이마의 가치가 한 단계 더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다. 이미 허가받은 사십 밀리미터에 이어서 팔십 밀리미터와 이십 밀리미터 용량까지 허가를 받을 예정이라 모든 용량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이다. 더구나 유플라이마는 고농도인데다가 auto-injector 기능까지 갖췄다. 올해 십일월 팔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용량 허가가 이루어질 경우 유플라이마는 고농도, 제형 등 모든 측면에서 사실상 휴미라 오리지널과 똑같은 유일한 바이오시밀러가 될 것. 풀 패키지를 확보하는 올해 십일월이면 지금보다 더 좋은 조건으로 현지 피비엠과 협상이 가능할 것. 셀트리온헬스케어가 연말까지 미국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사십 퍼센트를 공략할 수 있다고 자신하는 배경이다. 감이 오시죠? 더불어 정부 입장에서도 생각을 좀 해볼까요? 자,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재정적자와 천문학적인 지금 정부의 부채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면 고농도는 몇 개 없죠. 그쵸? 허가를 받은 게. 그러면 유효성은 동일하면서 가격 경쟁력이 뛰어난 셀트리온의 유플라이마를 쓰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그쵸? 공급 물량도 엄청나게 딸릴 텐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김 부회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판매 자체에 의미를 두는 것보다 수익성을 담보할 수 있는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입장이다. 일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경쟁업체 역시 헬스케어와 같은 생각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 헬스케어의 글로벌 직판 체제도 미국 시장 공략에 힘을 보탤 것으로 기대가 된다. 이미 미국에서 베그젤마와 유플라이마를 직판하고 있고 글로벌 빅파마 이십 년 이상 근무한 인력들이 현지에서 판매를 늘리기 위해 힘쓰고 있다. 미국 직판을 위한 충분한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영업 인력들을 두루 확보하였다. 직판 체제는 유통 파트너에 따로 이윤을, 마진을 주지 않아도 되고 헬스케어가 직접 제품을 판매하는 만큼 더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한다는 장점도 있다. 미국뿐 아니라 캐나다, 호주 등으로 직접 직판 지역을 확대하고 연말까지 의미 있는 성과를 내겠다. 서정준 회장이 공매도의 싸움에서 자, 이거는 실적밖에 없다. 구둣발을 질끈 매고 전 세계를 누비면서 맨발로 뛰어다니면서 회장이 나이 먹고 거의 환갑 다 돼가지고 영업을 뛰었습니다. 그 결과가 이제 나타나는 것이겠죠. 다시 한번 언급드립니다. 가격에 흔들거리지 마세요. 가치는 성장하는데 우리는 가치가 성장하는데 목적을 두고 목표를 두고 투자하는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 가치를 반영할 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암 잡는 미사일 큰 장 선다. 삼성, 롯데, 셀트리온 총력전. 자, 삼성, 롯데가 아니라 셀트리온이 가장 앞으로 가야 됩니다. 가장 오랜 시간, 가장 많은 비용. 실제 에이디씨, 익수다, 영국의 익수다. 이 최대 주주, 더불어서 에이디씨에 대한 컨트롤, 그 기술 또한 확보를 해 있고요. 많은 투자가 돼 있죠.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에이디씨 공정 개발을 태스크포스를 꾸렸다. 롯데는 국내 바이오 벤처와 엠오유. 롯데는 국내 바이오 벤처와 엠오유를 한답니다. 우리는 익수다의 최대 주주인데 말입니다. 그쵸? 상당히 상징적인 차이를 나타내주고 있네요. 셀트리온은 영국 에이디씨 벤처 지분을 늘려서 최대 주주, 에이디씨 시장 개화기 진입 판단한 듯. 자, 그러면서 투자가 집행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이면은 레고캠, 셀트리온, 익수다, 여기에 피노바이오까지 결과물이 어느 정도 조금은 나올 것 같아요. 신약을 렘시마 에스씨에서 항암제 신약을 확보하게 되는 그날을 기다려보죠. 셀트리온은 오르고 에코프로는 내렸다. 바이오주 미워도 다시 한 번이 아니고 이차전지가 쉴 때 제약바이오로 자금이 오는 겁니다. 이차전지도 한번 건강하게 쉬어줘야 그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원래 톱니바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튀어간다면 이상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언급을 드린 거고요. 이차전지만 갈 수가 없어요. 제약바이오도 한번 가줘야 되거든. 그 타이밍이 저는 지금으로 하반기로 보고 있다. 아시겠죠? 일관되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내공이 필요한 겁니다.
삼성바이오에피스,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이 아니고 바이오시밀러 미국 삼 대 보험사 등재 결정하였다. 미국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한다. 휴미라 미국 의료보험 등재 초읽기, 고농도 저농도 제형으로 동시 시장 진입 전략이다. 자, 그러면서 자, 핵심을 보면은요, 고한승 삼성바이오에피스 사장은 코엑스에서 열린, 강남 코엑스에서 열린 바이오 플러스 여기 행사에서 기자와 만나서 보험사에 등록된다고 미국 시장 진출이 끝이 아니다. 의사들이 처방을 많이 해서 약이 팔려야 된다. 다수의 중소규모 미국 보험사 급여 등재를 논의하고 있다. 미국 시장은 팔 대 이, 고농도와 저농도 시장 비율이 있다. 삼성바이오에피스는 두 제품 모두를 승인받았는데 미국 시장에서 고가 전략을 펼치고 있는 틈새를 파고들려간 전략이다. 현재 저가 시장 우선 확대 전략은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바이오 의약품 전략과도 맞물린다. 셀트리온과 사뭇 다른 전략 같죠? 지켜봐야 할 듯 싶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오늘 삼바 주가는 강보합권이었나요? 그쵸? 강보합권에서 별로 반응이 없었습니다. 더불어 얘네는 주가 빠진 것도 별로 없어요. 그쵸? 그리고 얘네 유통물량도 별로 없습니다. 그쵸? 유통물량 자체도 없고, 어쨌든 중요한 건 그동안 완전히 소외를 받았던 이 년 반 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힘 빼고 힘 빼고 평상시와 똑같이 힘 줄 때 제가 언급드린다고 했죠? 그때는 추세가 전환이 되면서 매물대 돌파가 나올 때 기준점은 이십만 원일 것 같아요. 추후에 언급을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는 힘 빼고 그냥 우리 길을 가자고요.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 팔 점 삼칠, 거래량은 백십삼만 주, 오늘 사 점 공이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팔 점 팔이, 거래량은 이백칠십팔만 주, 오늘 오 점 육구 상승 마감. 헬스케어 이백칠십팔만 주, 거래량이 좀 터졌죠? 셀트리온도 거래량이 백십삼만 주, 거래량이 살짝 터졌죠? 제약 공매도 매매 비중 칠 점 사오, 이십일, 삼십구, 삼십삼, 삼십. 그동안에 엄청 많았죠? 개미 무덤 판 다음에 그 다음 다른 모습을 보인다. 오늘 십사 퍼센트 상승에 나왔다. 의미하는 바다 작지 않다. 백육십사만 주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거 셀트리온 상승으로 전환되기 전에 하, 신한 또 무지하게 나와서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개근하더라고요. 그래서 니네 진짜 열심히 일한다 그 생각했거든요. 얘네 하루도 안 빠지고 개근하더라고요. 삼성도 보이고, 그쵸? 그러다가 자, 아까 보셨죠? 자, 점심 이후에 상승이 갑자기 확 나오는 거죠. 삼사합병 이슈와 함께 더불어서 피비엠 인터뷰와 함께, 그러면 실적 또한 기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랬더니 이 차 전지에서 자금이 차익 실현 물량이 쭉 나오면서 제약바이오로 넘어올 수 있는 흐름이 감지가 됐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의미를 둬야 되는 부분은.
어쨌든 신한 왔다 갔다 자전했고, 삼성 국내 몸, 공매도 몸통 창구이죠. 이 키움은 진짜 개인도 있겠죠. 오늘 진짜 들어온 개인은 찔끔 있을 겁니다. 근데 그들의 물량이 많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셀트리온의 장중 외국계 흐름도 거의 없었네요. 오늘 갑자기 이 생각이 드네요. 오늘 조용하네요. 니들 뭐하냐? 회의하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재밌겠다니. 빨리 들어와. 이제 그만 괴롭히고. 빨리 털고 나가. 합병한대잖아. 어? 빨리 털고 나가라. 어? 우리 그동안 많이 고생했잖아. 니들 많이 이 년만 동안 괴롭혔으면 좀 빨리 나가라. 자, 셀트리온 오늘 삼형제 수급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기간 오늘도 십이만 주 매도가 나왔어요. 그러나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제 돈 들어올 일이 남았다. 외국인과 기관이 돈 들어올 일만 남았다. 전 그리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 사만 주 매수. 외국계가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 기간도. 오늘 십이만 주 중에서 연기금이 팔만 이천 주, 사모펀드가 만 칠천 주, 보험과 투신이 각각 이만 육천 주, 육천삼백 주 매도했어요. 자, 그리고 개인은 칠만 구천 주 매수가 들어왔는데 이것 또한 진짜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라서 수급에 큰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 아마도 이제 외국인과 기관 쪽으로 자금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지켜보세요. 한 달 기준 개인이 무려 백칠십만 주 가까이 남았죠. 백육십구만 육천 주, 약 백칠십만 주가 이제 플러스로 바뀔 겁니다. 여기에 차명이 상당히 많이 있다. 개인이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어요. 셀트리온이 그지 같은 주식의 말입니다. 그렇죠? 개인 투자자들은 그지 같은 주식이 아니에요. 저한테는 최고의 회사인데 얘가 저는 이길 거라 생각을 하고 뭐 지지 않을 자신이 있거든요. 안전자산이라 생각을 하는데 일반 개인들 입장에서는 그지 같은 주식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참 힘들게 많이 했고. 그러나 훌륭한 회사는 이제 좋은 주식으로 바뀔 시기가 옵니다. 왜? 언제까지 안 좋을 주식이 갈 수가 없거든. 시장 원리가 그렇습니다. 다만 그 팔 개월을 개인들은 못 만나는 것 뿐이죠. 일반적인 개인들은. 어쨌든 중요한 건 요게 이제 마이너스로 바뀔 거고, 외국인이 한 달 기준 구십칠만 주, 기간이 한 백삼십칠만 주 매도 나왔잖아요. 요 이백, 이백이십만 주 되나요? 이백삼십만 주, 사십만 주, 요게 플러스로 바뀔 겁니다. 폭발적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개인이 들어올 거예요. 우리가 일부 차익 실현을 해야 될 때 그거는 추후에 언급을 드리고요. 헬스케어 뭐 쌍끌이 매도가 나왔는데 믿지도 않습니다. 저는요. 솔직히 말하면 외국계 창구 이십구만 팔천 주, 기관 십일만 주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 상승으로 마감했죠. 개인이 사십일만 주 매수하였다. 어쨌든 중요한 건 얘가 한 달 기준 백팔십만 주, 백구십만 주 가까이 들어왔다. 개인 창구를 통해서. 외국인은 사십칠만 주, 기관은 백칠십오만 주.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과 마찬가지로 외국인과 기관 창구 쪽에서 미친 듯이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개인도 매도로 바, 바뀔 확률이 높겠죠. 왜냐하면 회사 가치가 너무 심각하게 싸져 있거든요. 그리고 회사 가치가 성장을 하거든요. 대형 이벤트와 함께 대형 모멘텀과 함께 실적까지 이어지면 자금을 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주가가 이미 고평가되어 있는 게 아니고 바닥에 있다면.
이 상태에서 주가가 고평가 있으면 이걸 이미 반영을 했잖아. 에코프로는 이미 반영을 한 거고, 그리고 실적이 그 이상 나오면 그 물량을 소화하고 다시 간다고요. 그게 원리라고요. 큰 그림에서. 아시겠죠? 에코프로 주주도 계시면 그것도 만약에 갖고 계시면 또 흔들거려서 하지 마시고 다시 물량을 소화하고 반드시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걔는 전기차 전세계 비중이 아직까지 그 비중이 성장할 규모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물론 이제 대형주에 들어갔기 때문에 예전만큼의 파괴력을 보이기 쉽지 않을 거예요. 다만 중요한 건 훌륭한 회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간차를 두고 걔 또한 고점 돌파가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제약. 제약 보게 되면 쌍끌이 매도 나왔는데 얘도 중요하지 않아요. 개인 창구를 통해서 오늘 이십육만 주가 들어왔는데 개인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이게 진짜 개인이었을까? 물론 진짜 개인도 있겠죠. 잘 모르겠습니다. 판단하고 싶지도 않고. 어쨌든 얘도 삼형제가 거의 비슷하네요. 개인 오십만 주, 외국인은 십팔, 십구만 주, 기관은 삼십일만 주 매도했다. 마찬가지로 개인은 매도로 바뀌면서 외국인과 기관은 플러스로 바뀔 겁니다. 아직 셀트리온이 시장에서 조명을 받기에는 너무나 현재 주가가 너무 바닥권에 있죠. 그쵸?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은 진짜 선수입니다. 자, 주가 바닥권에 있으니까 담으실 분들은 열심히 담으시고요. 흔들거리지 마시고 지금 그냥 평상시와 똑같이 우리 길을 걸어가자고요. 오늘 중요한 방송의 포인트는 뭐냐면 신호탄이다. 그리고 분위기가 전환될 수 있는 기점에 와 있다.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